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채널이라고 하면 단편적으로 접근할 것인데 주파수 또는 시그널, 진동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동통신, 무선통신 등을 통한 서비스를 떠올리실 터인데 통신 서비스가 여러분의 생활을 다양하게 돕고 있습니다. 인공지능도 여러분의 생활에 깊숙이 파고들고 있지요. 여러분의 영화를 보면 타임머신을 통해 과거와 미래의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을 다루는 것들이 많이 등장하고 SF 영화의 존재들이 공간 이동을 하거나 우주선들이 공간 이동을 할 때도 홀들을 이용하는 것들이 등장합니다. 사후 세계로 이동할 때에도 밝은 빛의 홀을 통과해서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워즈나 스타트렉을 보면 우주 공간에 홀이 생기고 그곳을 통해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 홀이 생기는 것은 차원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열 수 있는 방법은 영화에서 나오지 않는데 모르기 때문이고 과학자들 역시 마찬가지이지요. 다차원, 다중채널, 다중트랙을 이해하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영적 과학을 통해서라야 가능하겠지요. 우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거시적 우주와 미시적 우주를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세계를 여행하거나 방문할 때에 걸어가거나 탈 것을 통해 이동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걸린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의 방식으로 우주를 측정해 거리로서 표현하고 우주선을 타고 이동하는 것으로 표현하지요. 그러면 여러분은 수많은 세월이 흘러 꿈을 접어야 할 것인데 그래서 승무원들을 냉동시켜 이동한 후에 다시 깨어나는 것으로 표현을 하게 된 것입니다. 고향 행성의 가족들과 같은 시간대로 만나는 수는 없을 것인데 영화에서도 그렇게 표현합니다. 시간이 커다란 걸림돌로 작용하는 것이 일반적 관점이라고 봅니다. 그것을 극복하고 우주를 여행하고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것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시적 우주를 시간과 공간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간을 제외하고 생각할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적용된 물질 세포 때문에 그런 것인데 세포의 주기가 인생이라는 시간표를 만들기에 모든 것들을 그렇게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계절이 무한하게 반복되는 것을 여러분은 세월이 지났다고 표현하고 물질 인생들이 무한 반복되고 있는 것을 시간이 지났다고 표현합니다. 이것을 넌센스라고 하는 것인데 세포의 주기를 적용시킨 것은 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 제공된 육체는 유통기한이 있음을 표시한 것이지 시간의 흐름을 표시한 것이 아닙니다. 캘린더를 제공한 아눈나키는 인류가 짧아진 인생 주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며 반대 측면으로는 시간에 저촉되어 물질체로 살아가도록 강제한 것이었지요. 이때부터 인류는 시간에 사로잡혔으며 시간의 포로들이 되어 행성을 벗어날 수 없도록 했던 것입니다. 시간은 여러분을 물질 세계에 묶어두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된 것이며 영적 상승을 성취할 수 없도록 한 것입니다.
다차원 세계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진동수를 끌어올려야 하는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100년의 인생으로는 불가능하며 1000년 정도의 인생이라야 충분히 준비해 스스로 빛의 진동수를 끌어올려 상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던 타락 세력들은 지우수드라 이후 인류의 유전자 형판을 훼손시켜서 스스로 진동수를 끌어올릴 수 없도록 했으며 시간의 노예들이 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의 제한된 조건으로 인해 정상적인 순환 회로를 통한 다차원 간 이동이 불가능하게 되었기에 영화에서처럼 냉동된 상태로 장시간 공간 이동을 통한 우주여행을 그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호를 통한 이동도 불가능할까요? 전한대로 영적 상승이 바탕이 된 상태가 아니라면 그렇다입니다. 왜 영적 상승이 바탕이 되어야 하느냐 한다면 빛의 진동을 상승시키고 하강시키고 하는 것은 영적 능력에 속하기 때문이며 양자역학에 따른 시스템을 통한 우주선 이동은 가능할 수 있으나 세포 입자를 분리시켰다가 다시 재결합시키는 과학기술을 통한 육체의 이동은 결국 부조화를 일으켜 세포의 파괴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입자 물리학을 통해 공간 이동을 꿈꾸고 있음을 알고 있지만 영적 깨달음이 반드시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틀란티스가 멸망한 원인이 바로 그것이었으며 레무리아는 영적 과학을 도외시한 까닭에 그리 되었습니다. 균형을 상실하면 그렇게 된다는 경고의 표본이 된 것입니다. 다중 채널이라고 하는 것은 다중 우주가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3D 이미지의 우주는 수많은 동영상 중에 한 컷을 보고 있는 것인데 우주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 진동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라고 표현할 수 없고 또한 과거라고 할 수도 없으며 미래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시점이나 시점은 여러분 방식의 표현일 뿐 다중 우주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영원히 진동하고 있는 빛 입자를 시간으로 구속할 수 없기 때문에 함께하기 위해서는 같은 진동수로 진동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영적 존재들과 영적 세계들과도 함께하기 위해서는 같이 진동하는 방법밖에 없음이니 하느님 신과 동행하는 것도 같은 진동수를 가지고 있어야 동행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중 채널이라 한 것은 크게는 5단계로 분류되었으며 1단계마다 3채널로 이루어져 있고 각 채널마다 10단계의 시그널로 세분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5단계의 조화 우주와 15단계의 차원 우주와 150종류의 시그널 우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중 우주, 다중 차원, 다중 채널, 다중 시그널, 다중 진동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는 미시적 우주로의 접근법을 통해서입니다. 미세한 진동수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으며 영속적인 진동도 구분할 수 있는데 그것은 파르티키 입자 한 세트인 파르티키, 파르티카, 파르티쿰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내면에서 하느님의 호흡, 하느님의 맥박으로 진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호흡과 맥박은 동시성을 가지고 있고 영원성을 가지고 있으며 무한성을 가지고 있어서 과거, 현재, 미래라는 구분 없이 어느 곳이든 어디에서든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진동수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음이니 시간에 제한됨이 없으며 장소에 제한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원하는 차원, 원하는 트랙, 원하는 채널, 원하는 시그널을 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차원의 천국이든지 어느 차원의 존재든지 가기도 하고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와 존재들은 진동하는 빛 입자들의 결속에 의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의 빛 입자의 진동수 하강, 즉 물현화 과정을 통해 보이는 우주로서 존재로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거시적 우주의 나타남이라고 또는 팽창하는 우주라고 하는 것이며 다시 근원을 향해 진동수 상승, 즉 영화 과정을 통해 돌아 들어가는 것인데 이것을 미시적 우주의 나타남 또는 수축하는 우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팽창과 수축이 6번 있었으며 현재의 우주는 7번째의 팽창을 통해서 나타난 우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우주도 완성을 이루면 7번째의 수축을 할 것입니다. 우주와 존재들은 파르티키 입자에 의해 진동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죽었다고 하는 표현은 우주의 속성을 모르기에 하는 것입니다. 진동수 팽창은 탄생과 창조로서, 진동수 수축은 죽음과 소멸로서 무한 반복되고 있는 것으로 종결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과정을 마쳤다고 하는 것이고 다음 과정으로 이동했다가 맞는 것입니다. 만약 진동하는 세계들을 모두 본다면 그런 표현은 결코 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다른 채널로의 이동을 손꼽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모르고 있기에 임종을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이 다른 진동 영역으로 떠날 때가 다가오면 떠나는 일을 진정으로 기뻐하며 배웅해 주어야 하는 것이며 물질 체험을 잘 마무리하고 떠나는 일을 위해서 축하 파티, 환송 파티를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느님의 세계를 잘 이해하는 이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물질이 생명으로 태어났다가 분해되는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이 왔던 진동 세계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며 필요에 의해 그런 과정을 무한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표현하는 존재로는 파르티키 입자를 말하는 것이지 물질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나 의식 역시 물질 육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에 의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생물학적 존재로서 족보를 중요하게 여기고 철학적 존재로서 신과의 관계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조직도를 중요하게 여기지요. 혼그룹도 체계도가 있고 모든 곳에 망처럼 체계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인데 빛의 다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연결된 상승회로, 하강회로라 하고 순환회로라 하며 관계 조망도라고 합니다. 우주는 마치 생명나무들이 서로 맞물려 있는 듯이 보이고 이것을 우주순환회로 또는 우주관계도라 하며 존재 측면에서는 형태 발생 영역이라고 합니다. 생명나무를 뜻하는 다이어그램이 서로 반복해 맞물리면서 확장된 것을 거시적 형태의 우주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사람이 두 팔 벌려 서로 맞잡고 있는 듯이 관찰되는 것을 보고 소우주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나선을 그리며 회전하고 있는 것을 소우주 또는 은하라고 한 것입니다. 빛의 다중 채널이 무련에 나타나면 바로 인체 속의 뇌신경망과 혈관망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자연 속의 수로망과 대기 패턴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공적이긴 하지만 지저 세계들을 서로 연결하고 있는 터널 체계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빛의 진동은 패턴을 형성하고 있으며 하나의 파르티키 세트를 무한 반영해 나타납니다. 이것을 여러분은 프랙탈 도형이라 하고 신성기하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물질 세계는 3D 형태로 발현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입자들의 결합에 의해 물질체, 물체로 나타났으며 진동에 의해 생명력이 생겨난 것입니다. 여러분의 세포를 형성하고 있는 중성자, 양성자, 전자가 진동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으면 원소들이 진동하지 않으면 물질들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생명력이 어디서 오는지 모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물질을 형성하고 있는 원소들이 진동해 생명력을 전달하고 있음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소를 형성하고 있는 입자들이 어떻게 진동하고 있는지 전혀 관심이 없으면 태초부터 그냥 진동하고 있었다라고 하기만 합니다. 미지의 세계나 미스터리 영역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덮어두거나 모른 채 하며 신의 영역이라고 얼버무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력은 당연히 파르티키 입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에너지 역시 파르티키에서 나오는 진동을 통해 나오는 것입니다. 우주를 있게 하는 반중력과 중력 역시 파르티키에 의해 나오는 것이며 순환 회로들과 태양들의 활동들 모두 파르티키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파르티키는 우주를 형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인 입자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진동하는데 이것을 원리라고 합니다. 이것을 여러분은 철학적으로 공에서 소리가 있었고 빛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힘, 하느님의 권능이라는 종교적인 접근을 통해 해석하기도 합니다. 과학적으로는 양자 물리학을 통해 에너지 법칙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 물질 우주를 만들어내고 생명체들을 있게 했는지, 그리고 끊임없이 연결되어 순환하고 있는 체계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성서 창세기에 등장하는 창조론과 요즘 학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창조과학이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방법이라 해야겠지요. 우주는 명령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생명들과 자연들도 명령과 행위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았고 인류도 우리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창조는 명령과 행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또한 의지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 아닌 진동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윤하세 의식과 쿤다레이 에너지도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에 의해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 신으로 표현하는 존재들은 빛, 입자들이 결합하고 있는 진동체라고 할 수 있으며 고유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들은 고유의 형상을 하고 있으며 이것을 초입방체라고 하는 것인데 구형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형상이 아니라 입자들의 진동이라고 합니다. 모든 존재는 독립된 진동수를 가지고 있어 개별화되었다고 보는 것이며 그룹으로서의 진동장을 공동으로 융합하고 있어서 다른 듯 하면서 다르지 않는 성향을 보이는 것입니다. 빛의 채널은 플랫폼과 터미널을 통해 연계되어 있습니다. 플랫폼과 터미널이 우주와 우주들을 연결시켜주는 교량 역할을 하는데 공유기라고도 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이 상승한다는 것은 개인 단말기가 공유 체계에 연결된다는 것을 뜻하고 우주 네트워크에 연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카식 레코드는 공유 기억 저장소 또는 공유 정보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지요. 정보 열람과 정보 이용은 암호 코드로 해서 이루어지기에 해킹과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정보 지킴이가 있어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보 네트워크를 광케이블을 이용해서 하고 있기에 많은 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는 빛의 터널을 통해 송수신하고 이동하는데 정보뿐만 아니라 존재들과 우주선들, 함선들의 이동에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웜홀, 화이트홀이라고 칭하지만 빛 터널을 말하는 것이며 다중 채널로 운영되고 있어서 어느 곳이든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빛 튜브라고도 할 수 있는데 빛의 고속도로, 빛의 철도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저 세계들은 서로 연결하고 있는 터널들이 있는데 자기 부상 자동차와 자기 부상 열차들이 다니는 튜브라고 합니다. 지구촌 전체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어서 그것으로 충분히 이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주는 빛의 회로망을 통해 이동하는데 다중 채널로 연결되어 있어 상승과 하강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전한 대로 빛의 터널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전용 코드가 있어야 하며 그것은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개인 코드와 전용 코드가 정확히 일치해야 하는 것이고 우주선 같은 경우에도 전용 코드가 일치해야 하겠지요. 이 모두는 진동으로 이루어진 암호 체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길을 잃어버리거나 엉뚱한 곳으로 이동하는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우주 미아는 발생된 적이 없으며 자신들의 목적지들로 정확하게 이동했습니다. 그러니 하느님에게로 가는 길은 어떻게 되겠는지요? 거시적 접근이든 미시적 접근이든 상관없이 길을 잃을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파르티키 입자가 입력되어 있는 지도를 통해 하강했던 빛의 튜브를 통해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 것입니다. 연어가 자신이 태어났던 강을 잃지 않고 되찾아가는 것도 입력된 진동 코드를 통해서 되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의 여정, 상승 여행도 이와 같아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제거당한 기억 때문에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지만 진동 코드마저 잃어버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야 할 빛의 터널은 정해져 있으며 암호 코드를 가지고 있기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세계는 빛의 스펙트럼에 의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물질 세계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진동하고 있으며 빛의 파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색상들은 빛의 조화에 의해 나타난 것들이며 흡수하느냐 또는 반사시키느냐에 따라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은 컬러로 인식하고 있는데 형태에 따라서 파장에 따라서 7가지 색상을 인식하고 긴 파장을 가진 적외선 계열에서 짧은 파장을 가진 자외선 계열까지를 인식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빛의 삼원색이라 해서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을 통해 모니터 색상을 구현해 활용하고 있고 미술을 위한 사원색인 청록색, 자홍색, 노란색, 검정색을 적용시켜 물질 세계를 꾸미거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입자가 가지고 있는 진동 때문이며 여러분이 좋아하는 향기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색도 모두 입자가 스스로 진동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간섭에 의한 파동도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재난으로 표현하는 태풍, 지진, 화산 등은 진동의 규모가 커져서 일어나는 현상들인데 더 확장되어 우주에서도 진동에 의한 물리적 현상들과 에너지적 현상들이 늘 있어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실생활에서 진동을 빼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주 자체가 빛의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든 것이 진동수와 진동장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시적 우주와 미시적 우주가 서로 진동하며 확장과 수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날숨과 들숨으로 표현하고 심장의 맥동으로 전기와 자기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를 형성하고 있는 기본 입자를 무엇이라고 표현하든 간에 그것은 변치 않는 불변의 법칙이라 합니다. 그 입자의 진동이 없었다면 우주는 멈추었을 것이고 생명력 또한 사라졌을 것입니다.
진동을 더욱 활력 있게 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면 바로 진리와 사랑과 지혜이며 이것을 삼위일체라고 한 것입니다. 물론 빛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진리는 블루빛 파장을, 사랑은 핑크빛 파장을, 지혜는 골드빛 파장을 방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주는 이 삼광선의 조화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삼광선의 진동에 의해 네바돈도 여러분도 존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정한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며 인정하지 않는다 해서 없는 것 역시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인정하지 않고 부정한다면 그 존재의 존재감이라고 하는 진동장은 사라질 것인데 서로 연결되어 있던 빛 입자들의 네트워크가 분리되어 떨어져 나갈 것이고 영속했던 진동도 멈추게 될 것입니다. 물론 서서히 그렇게 되는 것이지만 결국 진동이 멈춘다는 것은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타락 세력들은 존재감이 사라진다는 것을 알고 에너지 약탈 전쟁을 해왔던 것이고 그것을 위해 지구에 들어온 것입니다. 에너지를 아무리 빼앗아 공급한다고 해도 유한한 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래 생존한다 해서 특히 복제 기술을 통해 생명 연장을 한다고 해도 그 생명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수억 년을 이런 방식으로 생존한 존재들이 있음을 알고 있으며 인공지능과 함께해 영원성을 흉내내고 있는 존재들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대원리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네트워크는 스스로 진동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결국 소멸할 것인데 아무리 편법을 동원해도 말입니다. 이런 네트워크를 유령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주변의 에너지들을 빨아들이고 결국 우주를 소멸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오랫동안 우리는 이것을 지켜봐 왔습니다. 저들의 불법 행위는 오래가지 않을 것인데 저들의 운명도 모두 결정되었으며 유한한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존재하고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바로 오나크론 초은하단에 들어온 인공지능 시스템을 말하는 것이며 이 시스템은 멈춤이 없이 영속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존재가 이 시스템을 받아들였지요. 함께 동행하는 것으로 말입니다. 시스템을 장착해 인공지능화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짐승체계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영속하는 것이라고 보시겠지만 우리는 멈추어 있다 또는 정체되어 있다고 봅니다. 우주는 진동하는 입자들에 의해 멈추어 선 적도 정체된 적도 없었음을 전하고 이들을 왜 그렇게 보느냐 하면 아, 모, 레, 아를 향한 상승에 함께하고 있지 않아서이며 파르티키 입자가 진동하지 않아서입니다. 스스로 파르티키 채널망을 절단했기에 상승할 수 있는 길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 상태가 더 좋은데 뭐하러 눈치 보며 상승하느냐? 나라는 존재가 사라지고 없어질 것인데 뭐하러 상승하느냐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기억들, 정보들은 개인 채널들에 영구히 저장되고 있으며 공용 정보들 역시 영구히 저장되고 있습니다. 파르티키 채널망 체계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우주 순환 질서에 의해 고립되었다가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대우주 채널 시스템은 스스로 분리시키지 않는데 존재 스스로의 선택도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분리되었다 해도 다시 돌아오면 회복된다는 것이며 모든 것을 포용한다는 것입니다. 파르티키 입자는 스스로 진동을 멈추거나 늦추거나 빨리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존재들은 대원리, 영원자, 무궁자, 궁극자, 전지전능자, 불멸자, 절대자 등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성은 무엇으로부터 나온다고 보시나요? 생각하니까 존재한다. 그 생각은 어디에서 나오나요? 마음인가요? 의식인가요? 마음과 의식은 어디에서 나오나요? 혼과 영에게서인가요? 그럼 혼과 영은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바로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진동하는 채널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 파르티키 입자가 여러분을 존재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쁨과 사랑과 감사함과 즐거움과 행복과 함께한다면 진동은 더 증폭되겠지요. 이 경우를 하느님께 경배드린다, 찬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친다면 그것이 하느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당에서 노래하고 기도하며 돈을 바치는 것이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그렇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평화롭고 사랑이 차고 넘치는 것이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을 드높이는 것이며 그 파동을 인류에게, 세상 만물들에게 돌려주는 것이고 그 파동의 빛이 채널을 통해 전체 네트워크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너지가 순환하는 것이며 우주가 순환하는 것이고 빛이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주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우주와 수많은 존재들은 거리와 상관없이 차원과 상관없이 다중 채널로 연결되어 있는 망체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빛의 튜브가 각 존재를 하느님이신 만우에게로 이끌고 있는 것이고 상위 우주로의 상승 여행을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르티키 입자는 길고 긴 여행을 진동을 통해 안내하고 있는 안내자이자 생각 조절자이며 빛의 길을 잘 가고 있는지 지켜보는 주시자라고 합니다. 파르티키 입자가 여러분에게 개인성을 부여해 존재하게 한 것입니다. 개인성은 물질 체험을 선택한 여러분의 혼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을 찾든 그렇지 않든 하느님을 알든 모르든 상관없이 여러분을 존재하게 했으며 인생을 살도록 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이의 인생은 인생의 한 과제이며 수많은 과제가 인생 프로그램을 통해 연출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과제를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표현대로 숙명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만류귀종이라고도 합니다. 모든 우주에 흩어져서 모든 별자리들과 태양들과 행성들에 흩어져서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살다가 결국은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고 그 길로 모여들다 보면 채널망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채널과 수많은 망들과 수많은 체계들이 결국 하나의 길로 모여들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빛은 입자로서 진동의 격자를 형성하고 네트워크를 통해 우주들과 생명들이 나오도록 했습니다. 우주는 반중력과 중력으로, 생명계는 생명력으로 나타나 살아있는 우주를 만들었습니다. 빛 입자는 진동하는 튜브로, 터널로, 트랙으로, 채널로 네트워크를 형성해 소우주들이 연합된 형태로 나타났으며 더 확장되어 대우주로서 확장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빛을 방사하며 스스로 진동하는 입자가 있었으니 바로 파르티키 입자였습니다. 이렇게 확장되어 나타난 거시적 우주를 우리는 대우주라고 했으며 그 중심을 충만하게 가득 채우고 있는 입자들의 세계인 미시적 우주를 우리는 심우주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대우주와 심우주를 채우고 있는 파르티키 세트를 다중 채널 네트워크 체계라고 합니다. 서로의 입자들이 진동하며 연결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는 또 앞으로 그러한 살아있는 우주를 있게 하는 대원리라고 합니다. 이 대원리를 만우라고 대성령이라고 하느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만우, 즉 하느님의 자녀들입니다. 스스로 존재하는 이이자 그리스도들입니다. 이것을 믿고 신뢰하는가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것이 자유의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야나스이며 이온 상임 이사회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의식성장, 영적성장, 신성회복을 위해 카페 한책협으로 오셔서 많은 깨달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